역시 포스코엠텍도 2일선만 갖고 시장 대응에서 싸우시길 바라겠어. 자, 2일선만 갖고 싸운다. 저는 일단 50%는 여기서는 정리해요. 지금 12,750인데 50% 정리하고 나머지는 2일선 갖고 싸운다. 자, 포스코엠텍 오늘 50% 정리, 나머지는 2일선 갖고 싸운다. 에스디생명공학. 자, 화장품 관련주죠. 에스디생명공학 오늘 중국 관련 회사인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보자고요. 자산 대비 48% 저평가고요. 344억짜리 회사고, 지주는 박서룡의 2인이네요. 화장품 회사 맞죠? 탈모 방지, 아토피, 등등, 마스크팩, 관련 회사죠. 자, 적자가 지금 올해까지 4년 적자인데, 지금 부채가 약 300% 가까이 되죠. 301.96. 자, 유보율은 191%. 올해도 적자폭은 작년보다는 적을 것 같아요. 하지만 자산이 많이 줄었네요. 300억 정도, 350억 정도 자산이 있고요. 일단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는 들고 가셔야 돼요. 버티셔야 되고요. 상패만 없다면은 지금 이 주식은 들고 가셔야 됩니다. 들고 가시고요. 들어 올리면은 1,500원까지는 다시 한번 들어 올릴 가능성이 있겠죠. 1,500원대에서 한번 체크를 한다. 자, 지금 자리에서는 손절 잡지 마시고 들고 가고요. 상패만 없다면 들고 가시고, 갖고 계신 분들은 신규는 아직은 시기상조다. 신규는 아직 들어가지 마시고요. 자, 요거 관심주로 한번 넣어놓을게요. 내가 옛날에 이 종목 빼먹고 나온 적이 있는데 신규 상장했을 때, 자, 그때만 해도 실적이 괜찮은 회사였었는데, 예. 몇 년 사이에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아졌죠. 파워넷 오늘 움직임이 좋죠.
자, 21선 타고 움직이는데, 저점이 2640원에서 지금 4,500원 근처까지 한번 올렸는데 얘가 마무리 단계냐 아닌가. 자, 손절가는 4,000원입니다. 손절가 4,000원 잡고 이 자리에 한번 뚫으면요. 뚫으면 마무리 일단 최소한 50%는 이 자리 앞 전고점 이렇게 뚫고 올린다. 그러면 최소한 50%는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부터는 2일선 갖고 이평선은 2일선 갖고 싸우시길 바라겠어요. 손절가 지키세요. 손절가 4,000원입니다. 자, 코이즈. 자, 오늘 상한가 나왔는데 코이즈 들고 가야죠. 일단은. 자, 일단은 2일선 갖고 당분간 싸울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부터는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고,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자, 얘가 여기서부터 이제 매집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실적을 한번 볼게요. 재무는 당연히 안 좋겠죠. 자, 프리미엄은 7배 붙어 있고요. 시총은 719억, 적자, 적자, 적자. 회사에 돈도 없고요. 갖고 계신 분들만 싸우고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자, 2일선만 갖고 싸운다. 자, 엔투텍. 자, 환기 종목인데 오늘 23% 올랐네요. 지금 자리에선 들고 가야 되겠죠. 상패만 얘도 없다면은 일단 이달까지는 위험한 구간이라고 볼 수는 있어요. 자산 대비 약 38% 저평가고 611억짜리 2021년도하고 20년도가 적자가 컸네요. 작년에 흑자 나왔고, 그러니까 2021년도 적자가 나왔고 2022년도는 올해는 당기순이익 흑자. 지금 자리에서는 들고 가야 된다. 어디까지? 1,000원까지. 자, 1,000원짜리까지는 홀딩한다.